어머니 안녕하세요. 지금 방문 드리려고 하는데 어머니 어떠세요? 괜찮으세요? 아, 네, 지금 올라갈게. 아, 문 열어놓으셨네. 어머니! 네.
잘 잤어요. 나 수면제를 먹고 자니까.
아니, 근데 수면제 드셔도 잠 잘 못 주무신다 했잖아요.
응, 요새는 잘 자. 우리 아들 백 살까지 살아야 된다고 아주 우리 아들이 막 난리야 난리야.
그럼.
백 살까지 살아야 된다.
심호흡 한번 하시고 이제 말씀하지 마셔요. 괜찮죠? 백삼십삼에 칠십이.
조금 높았나 그래도.
아니야, 백, 백이십이 정상이긴 한데 음.
백이십이 아니야?
어머니가 연세가 있기 때문에 음. 이 정도는 괜찮은 거예요. 백사십까지는 괜찮으. 많아요? 많아야 드시지? 고루고루 드셔야지. 응, 괜찮아요. 응. 어머님 이거 맛있게 드시고 이미 됐지만 혈압약 드시. 근데 저번에 컨디션 안 좋다고 그랬더니 혈압이 좀 좋게 나오던데. 아, 집에 계세요, 언니? 아, 지금 방문 드려도 될까요? 네. 따님은 안 오셨어요?
어제 왔다 갔어요.
어, 큰 따님?
예.
어, 그래서 바쁘신가 보다.
보니까 아무래도 가져갈 때 있을 때보다 좀 멀게 가서.
아, 아, 저쪽 송도로 가, 연, 어디로 갔어요?
예.
연수도?
저 연수도.
연수도 아파트로 이사 가셨다.
예.
어, 혈압 좀 재드리고.
아파트.
아버님은 또 혈압이 괜찮으시더라고요.
괜찮아요?
어, 몸이 오늘 컨디션, 어, 어, 컨디션 안 좋다고 하셨는데 혈압은 또 그런 대로 괜찮으신 것 같아요.
응. 괜찮았다가 좋다가 이러다가.
어머니 너무 마르셔갖고 이게 몇 바퀴가 돌아가. 심호흡 한번 하시고요. 음.